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우선 사진 한 장 보시죠. 이 남자는 헝클어진 더러운 다운 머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노숙자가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더러운 죄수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럼 왜 혐오스러운이 아닌 더러운이라고 표현했을까요? 교도관의 말에 따르면 그는 감옥에 있는 동안 늘 자신의 체액을 감방 곳곳에, 심지어 자신의 따은 머리까지 범벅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중한 자손이라며 보관을 잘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결국 극형수 감방으로 이송되자 교도관들은 고압 세척 장비를 동원하여 그가 머물렀던 감방을 깨끗이 청소해야 했습니다. 그 현장과 냄새는 모든 사람을 울렁거리게 만들었는데요. 지금까지의 묘사만으로도 충격적이죠. 하지만 사실 이건 그가 저지른 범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남자의 이름은 마커스 웨슨입니다. 그는 자신을 신이라고 칭하며 웨슨 가문의 수장이었습니다. 2004년 3월 12일 마커스는 대규모 살인사건을 저지릅니다. 그의 아내, 조카딸, 그리고 딸들을 포함해 9명이 그의 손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는데요. 사람들은 그가 저지른 끔찍한 범죄에 경악했을 때 웨슨 가문의 어둡고 끔찍한 생활 방식이 세상에 드러나게 되자 사람을 더욱 충격에 빠지게 했습니다. 21세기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인데요. 사건은 미국 캘리포니아주 프레즈노의 빈민가에서 발생했습니다. 두 명의 여성이 친척과 친구들을 데리고 한 집 앞에서 아이들 돌봐줘 라고 외치며 격렬하게 항의하여 곧 소란이 벌어졌습니다. 그 집에 살고 있는 사람은 바로 마커스였는데요. 그는 180cm의 키에 몸무게가 136kg이 되는 웅장한 남성이었습니다. 희끗희끗한 따은 머리는 무릎까지 내려왔는데요. 격분한 사람들과 달리 마커스는 매우 차분했습니다. 곧 경찰이 현장에 도착했고 마커스는 아주 침착하게 상황을 설명하여 경찰은 이 사건을 단순한 양육권 분쟁으로 여겼습니다. 여성들이 아이 없이는 절대 떠나지 않겠다고 고집하여 마커스는 경찰에게 아이들과 작별 인사를 하겠다며 방 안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습니다. 하지만 마커스는 다시 돌아오지 않았는데요. 경찰이 몇 번이고 문을 두드렸지만 아무런 대답이 없었습니다. 1시간 넘게 대치가 이어지자 집안에서 팡 하는 사격 소리가 들렸습니다. 당시 마커스는 여전히 문을 열지 않았는데요. 이어 잇따른 팡, 팡, 팡 소리가 들리게 되자 경찰은 더 이상 기다리지 않고 그의 집을 포위했습니다. 잠시 후 마커스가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붉은 액체로 뒤덮인 그는 아무 말도 없이 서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얼굴을 마주보며 한동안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했습니다. 그때 에로이라는 경찰이 가장 먼저 집 안으로 들어가 거실의 둥관을 보게 되었습니다. 끔찍한 장면을 상상하기 싫은 그는 서둘러 아이들에게 나오라고 소리쳤지만 아무런 대답이 없었습니다. 집안에는 방 하나만이 문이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에로이는 어둠 속에서 손으로 더듬거리며 전등 스위치를 찾았고 불이 밝아지자 수많은 사건을 보게 된 경찰마저 공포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바닥은 거의 붉은 액체로 뒤덮였고 갓난아기와 아이들 그리고 젊은 여성 9명은 모두 눈에 부상을 입어 마치 장작처럼 겹쳐져 있었습니다. 로이는 피해자들의 손을 잡고 맥박을 확인했는데 모두 숨진 상태였습니다. 집 밖에서 시위하는 두 명의 어머니는 절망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녀들은 마커스의 조카이고 아이들은 마커스의 친자식들이었습니다. 다시 얘기하자면 마커스는 자신의 두 조카와 아이를 낳아 그들을 숨지게 한 겁니다. 그들의 충격적인 혼란스러운 관계는 사람을 헷갈리게 했는데요. 마커스는 손목이 수갑으로 채워진 채 침묵에 빠져 가만히 있었습니다. 웨슨 가문의 충격적인 비밀은 곧 사람들에게 알리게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마커스 가문의 수장인데 바로 18명의 후손을 낳은 아버지이자 할아버지였습니다. 마커스는 어린 신부를 두고 여러 딸과 조카딸과 근친상간 관계를 맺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정신이 불안정한 남자는 협박과 통제로 아내, 딸, 조카딸들을 이용해 자신만의 후궁을 만든 것입니다. 마커스는 8살의 엘리자베스를 처음 만난 후 엘리자베스는 내 것이다 라고 선언하더니 결국 7년 후 두 사람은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부터 마커스의 더러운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결혼 후 마커스는 엘리자베스를 끊임없이 세뇌하기 시작했는데요. 넌 특별한 존재야. 주님이 너를 나의 아내로 택하셨어. 너는 주님의 명령을 수행해야 해. 이렇게 세뇌당한 엘리자베스는 14살 때부터 끊임없이 임신과 출산을 반복하여 26살이 되기까지 11명의 아이를 낳았습니다. 마커스는 이에 만족하며 직접 아이들을 가르쳤습니다. 엄마인 엘리자베스는 아이들의 교육에 대해서는 전혀 발언권이 없었는데요. 마커스는 가족 구성원들의 정신과 육체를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그들은 아주 낡은 판잣집에서 겨우 생계를 유지했는데 마커스는 가장으로서 일자리를 구하지 않았고 그저 사회복지수당에 의존했습니다. 게다가 성인이 된 자녀들의 급여도 모두 마커스에게 바쳐야 했는데요. 마커스가 만든 후궁에서 모든 여성들은 결국 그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들의 존재 이유는 아이를 낳는 것뿐이었습니다. 마커스는 예수가 뱀파이어라고 주장했고 만약 경찰이 찾아오면 세상의 종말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웨슨 가문만을 위한 성경을 만들고 본인만의 수행의식을 창시했습니다. 그는 여자아이들이 8살 때부터 성인교육을 받게 했는데요. 또한 마커스의 더러운 땀머리를 씻는 방법을 배워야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마커스가 그녀들에게 한 짓을 어머니나 형제자매에게 말하면 안 됐습니다. 조카딸 루비도 역시 8살 때 마커스는 아이를 희롱하고 이건 가족 사이의 애정을 표현하는 방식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다 루비가 13살이 되었을 때 마커스는 루비에게 이제 너는 나와 결혼할 수 있다. 신은 남자가 여러 아내를 두는 것을 허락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신의 백성이 멸종될 위기에 처해 있으니 이 상황을 막기 위해 신을 위해 더 많은 자손을 낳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조카딸 소피나도 같은 방식으로 세뇌되었습니다. 이렇게 마커스는 웨슨 가문의 모든 여성들은 어릴 때부터 세뇌하여 그녀들이 더 많은 아이를 낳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웨슨 가족 사이에서 벌어지는 끔찍한 일은 인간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마커스의 딸과 조카딸들은 끊임없이 모욕을 당했지만 여전히 웨슨 가문이 민주적인 가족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녀들은 여성들이 행복하게 살고 있고 모든 것은 의논을 통해 해결할 수 있으며 또 자발적으로 임신하여 아이를 낳았습니다. 하지만 외부인들이 그녀들에게 어떻게 임신했는지 묻게 되면 그녀들은 인공수정을 했다고 거짓말을 해야 했습니다. 엘리자베스는 남편이 딸들과 조카딸의 근친상간을 저지르기 시작하자 항의를 해봤고 도망치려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마커스는 매번 엘리자베스를 잡을 수 있으며 한 번은 그녀의 목을 조르며 협박까지 했습니다. 136kg의 거구인 마커스에게 엘리자베스는 도저히 저항할 수 없어 그 이후로 엘리자베스는 더 이상 도망치려고 하지 못했습니다. 사건 당일 엘리자베스는 아이들이 살아있는 것을 마지막으로 본 사람이었는데요. 마커스가 가족을 데리고 워싱턴으로 이사를 가려고 한다는 소식을 들은 두 조카딸이 아이들을 데려가려고 하자 엘리자베스는 뭔가 큰일이 날 것 같은 예감이 들어 현장으로 달려왔습니다. 처음에 경찰은 일반적인 양육권 분쟁으로 판단했는데요. 마커스는 엘리자베스에게 양육권에 대해 상의할 게 있다며 그녀를 집안으로 불렀습니다. 엘리자베스의 기억에 따르면 아이들은 방에서 이상하리만큼 조용했는데 오히려 이 조용함이 엘리자베스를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방문을 열자 마커스가 어두운 방 안에서 무릎을 꿇고 앉아 두 사람의 17살 된 딸 리즈를 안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리즈는 침울한 표정으로 어머니를 바라보았는데 이때 마커스는 여기로 와봐, 문제가 생긴 것 같아 라고 말했습니다. 리즈의 표정은 마침 모두 끝났어 라고 말하는 것 같았는데요. 놀라게 된 엘리자베스는 다른 아이들을 볼 틈도 없이 겁에 질려 방에서 뛰쳐나왔습니다. 하지만 극도로 악랄한 남자는 아들들에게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 그가 체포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아들들은 하나같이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마커스는 엄격했지만 세상에서 가장 좋은 아버지였습니다. 웨슨 가문의 남자아이들과 여자아이들은 항상 멀리 떨어진 곳에서 따로 살고 있어 서로 소통할 기회가 없었으며 또 아버지가 자매들에게 어떤 끔찍한 짓을 저질렀는지도 전혀 몰랐습니다. 세라피노 웨슨은 마커스의 아들 중 한 명입니다. 사건 당일 그는 아버지가 경찰에게 수갑을 채워지는 모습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아버지는 세라피노를 계속 바라보았는데 세라피노를 놀라게 했습니다. 아버지는 표정이 없었지만 그 무력한 눈빛은 거짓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처음으로 아버지의 연약한 모습을 보게 된 세라피노는 아버지가 엄격하다는 것만 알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때때로 남자 아들들을 불러 구덩이를 파게 하고 누가 실수하면 여기에 묻어버릴 거야 라고 경고했습니다. 두 아이의 아버지가 된 세라피노는 아이를 키우며 절대로 아버지처럼 자신의 아이들을 대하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아드리아 웨슨도 마커스의 아들 중 한 명인데요. 집에 아이들이 많아 그는 아버지 마커스와 소통을 많이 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어렸을 때 한 번은 어머니에게 차 창문을 내려달라고 부탁했는데 마커스에게 2시간 동안 맞았던 기억만 남았습니다. 당시 가족 분위기가 그래 아무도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았는데요. 아드리안도 역시 어릴 때부터 자매들과 격리된 채 자랐기 때문에 아버지가 감옥에 갇힌 후 오랜 시간이 지나고서야 웨슨 가문의 여성들이 겪었던 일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건 이후 경찰은 마커스의 집을 샅샅이 뒤졌는데요. 놀랍게도 방과 차량 곳곳에서 정액이 발견되었습니다. 처음 경찰은 다른 남성 교단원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결국 그 모든 정액은 마커스의 것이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마커스는 25살 딸인 세브레나가 모든 범행을 저질렀다며 범행에 사용된 무기는 0.22 구경 사격도구라고 주장했습니다. 추후 법의학자는 무기에서 세브라나의 DNA를 발견했는데요. 배심원들은 모든 피해자가 마커스가 직접 해친 것을 확신하지 못했지만 경찰이 그의 집을 방문하자 그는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여 아이들에게 스스로의 목숨을 끊으라고 강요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2005년 6월 17일 마커스는 9건의 1급 상해죄와 14건의 여성에게 강제로 관계를 맺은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10일 후 그는 극형 선고를 받았고 현재까지도 샌 퀸틴 주립교도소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마커스가 수감된 건물은 악명이 가장 높은 여성에게 몹쓸 짓을 하는 범죄자들만 수감되는 곳으로 그가 일반 감방에 있었다면 이미 숨진 지 오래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이상하게도 마커스는 교도관들에게 예의 바르게 대했지만 여성 교도관의 눈을 마주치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교도소에서 그는 다른 죄수들과의 교류도 허용되지 않아 외로운 나날들을 보내야 했습니다. 교도관들이 마커스의 전화 내용과 방문 기록을 통해 알아낸 바에 따르면 그는 정신질환을 앓고 있었지만 모든 범죄는 본인의 의도로 저지른 거고 억울한 부분은 없었습니다. 처음 많은 사람들은 웨슨 가문의 살아남은 구성원들이 탈옥을 시도하거나 집단으로 극한 행동을 할 가능성에 대해 우려했지만 다행히도 살아남은 가족들은 정신을 차렸고 우리는 자유다! 라고 외쳤습니다. 엘리자베스는 드디어 마커스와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남은 아이들이 마커스의 후손으로 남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마커스의 끔찍한 행동은 무고한 아이들에게 닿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범죄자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